안녕하세요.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연구데이터 공유센터의 서동민입니다. 저는 연구데이터 공유 활용 문화 정착을 위한 국가연구데이터플랫폼 DataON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본 연구의 개요 및 필요성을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21년 연구데이터 AI 분석 활용 경진대회 소개와 DataON 영상을 보여드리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가지고 연구하시는 연구자분들이라면 내 논문에서 제안하는 기술의 우수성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기존 관련 논문의 기술 코드 확보도 필요하지만 성능 평가를 위한 데이터 확보도 필요합니다. 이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기존 관련 연구를 수행한 연구자들로부터 해당 데이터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상은 해당 데이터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는 대답을 또는 해당 데이터를 분실했다는 대답을 그동안 많이 들으셨고 지금도 듣고 계실 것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국가별, 기관별 연구 데이터에 대한 정의는 매우 다양합니다. 일례로 OEDC의 경우 연구 데이터를 과학 연구의 주요한 원천으로 사용하고 과학자 사이에서 연구 결과를 검증하기 위해 필수적인 것으로 연구 데이터를 정의하고 있고, 미국의 경우 연구 전 주기 과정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경우 공동관리규정 제2조와 국가연구개발정보처리기준 제2조에서 국가연구개발사업의 각종 실험, 관찰, 조사, 분석 등을 통하여 산출된 자료로 연구 성과의 재현에 필수적이고 객관적인 사실 데이터를 연구 데이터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 모두 연구 데이터를 연구 전 주기 과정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로 의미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 데이터는 국가과학기술 경쟁력을 좌우하는 원천으로 인식되고 연구개발 방식도 데이터 기반으로 전환되면서 연구 데이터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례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기술들인 빅데이터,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과 활용의 중요성이 증대되면서 데이터의 활용이 과학기술 경쟁력의 핵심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 방식도 기존 관찰과 실험의 중심의 연구에서 데이터 분석 중심의 연구로 연구개발 패러다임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선진국에서는 오픈 사이언스 문화가 연구자들에게 확산되면서 연구개발 과정 및 성과에서 생산되는 연구 데이터에 대한 개방과 공유가 국가적 차원에서 추진되고 있습니다. 해외 연구 데이터 정부 정책을 살펴보면 미국은 백악관 과학기술 정책국의 연구 데이터 관리 및 공유에 대한 지침 발표를 통해 공공연구관리기관을 통해 연간 1억 달러 이상의 공적 연금 자금 지원으로 수행되는 연구 결과에 대한 접근성을 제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는 디지털 공화국 법 공포를 통해 공적 자금으로 연구비 50% 이상을 지원받은 논문 또는 연구 데이터는 독점권이 발행인에게 있는 경우라 할지라도 연구자는 자신의 연구 결과를 무료로 배포해야 합니다. 즉, 해외 많은 국가들은 이미 새로운 지식가치의 창출과 공유 확산을 위해 연구 성과 과정을 개방화하는 오픈 사이언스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해외 국가들은 연구 데이터 정부 정책에 발맞춰 국가 차원의 데이터 관리 및 공유를 위한 가이드, 교육, 연구자 간 협력, 포털 서비스를 지원하는 연구 데이터 플랫폼을 구축 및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미국의 NODC는 해양대기청에서 운영하는 repository로 미국을 비롯한 세계 각국에서 생산되는 해양 관측 데이터의 수집, 처리, 저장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호주의 ARDC는 호주 정부 프로그램인 NCRIS의 재정 지원을 받아 설립된 조직으로 과학 연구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를 장기 보관하며 검색 및 재사용 지원을 위한 RDA를 통해 포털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EU의 OpenAIR는 정부 기관으로부터 보조금을 받은 EU의 연구 성과물을 오픈 사이언스로 제공하는 repository를 연계하며 현재 약 1,600만 건의 연구 데이터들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연구 데이터 정부 정책을 살펴보면 국가 연구 데이터 공유 활용 전략과 국가연구개발혁신법을 통해 연구 데이터에 대한 정의와 국가연구개발 계좌에서 생성되는 연구 데이터 관리 계획 수립인 DMP 관련 법제안은 제정되었으나 연구 데이터 개방과 공유에 대한 실질적인 실행력을 발휘할 수 있는 법제도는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해외 선진국들과 같은 연구 데이터 개방, 공유, 활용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이에 대한 전략 및 대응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물론 국내의 경우 국가적 차원의 연구 데이터 플랫폼도 없는 상황입니다. 앞의 통계 자료를 통해 알 수 있듯이 국내 연구자들은 연구 데이터 공유 활용의 필요성은 인식하고 있으나 이를 위한 방법, 인프라, 플랫폼의 부족으로 국내에서 연구 데이터 개방 공유 활용이 어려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연구데이터 공유센터에서는 국내 최초로 국내 출연연과 해외 유수 연구데이터 플랫폼 연계를 목표로 한 국가연구데이터플랫폼 DataON을 개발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가연구데이터플랫폼 DataON은 연구데이터 등록 서비스, 연구데이터 검색 서비스, 그리고 연구데이터 분석 서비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연구데이터 등록 서비스는 연구데이터 공유센터에서 개발한 연구데이터 repository인 IDR을 통해 국내 24개 출연연과 과기정통부 산하 연구관리기관, 그리고 연구데이터 전문센터 내 연구데이터 연계와 해외 유수기관 연구데이터 플랫폼 연계 관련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데이터 검색 서비스는 연구데이터 등록 서비스를 통해 연구된 연구데이터 콘텐츠인 dataset, 표, 그림, 소프트웨어에 대한 통합 검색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데이터 분석 서비스는 DataON에서 지원하는 캔버스를 통해 연구자들에게 연구 데이터에 대한 GPU 기반의 연구 데이터 분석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연구 데이터 repository IDR의 시스템 구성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IDR은 분산 환경 기반에서 대용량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오픈소스 기반의 Integrated Rule Oriented Data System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IDR은 DMP 제출 양식 관리, DMP 작성 제출, DMP 검토 승인과 같은 DMP 제출 기능과 연구 데이터 업로드 다운로드, 연구 데이터에 대한 메타데이터 정의, 연구 데이터에 대한 개인 암호화와 같은 연구 수행 중 데이터 관리와 관련된 기능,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구 데이터와 관련된 DMP 연결, 연구 데이터 제출, 검토, 승인, 갱신 또는 DOI 부여 및 데이터 엠바고 설정과 같은 연구 데이터 성과 등록 및 활용과 관련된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IDR은 한국한의학연구소 등 총 10개의 국내 출연연의 연구 데이터와 연계 또는 연계를 준비 중이며, 그 외에도 연구재단, 국립산림과학원과 같은 9개의 기관들과 연계 또는 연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DataON 연계 데이터 검색 기능은 dataset, 표, 그림, 소프트웨어와 같은 연구 데이터 컨텐츠에 대한 통합 검색을 지원하며 검색된 연구 데이터에 대한 논문, 보고서 정보를 함께 제공함으로써 연구 데이터에 대한 활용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서비스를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DataON은 유럽의 OpenAIRE, 호주의 ARDC, 일본의 IRDB와의 연계를 통해 해외 유수 연구 데이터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약 1,100만 건의 dataset을 서비스하고 있으며, 국내의 경우 한국지질자원연구원, 한국표준과학연구원 등 출연연과 전문센터와의 연계를 통해 약 3,000건의 dataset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Dataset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DataON은 연구 데이터 분석 자원과 도구가 필요한 연구자들에게 JupyterLab과 workflow 기반의 개인화된 분석 클라우드 서비스인 캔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JupyterLab 분석 환경은 Jupyter Notebook, 코드, 데이터를 위한 웹 기반 대화형 개발 환경으로 CPU, GPU와 같은 유형별 계산 자원을 제공하며 셀 단위의 코드 실행 환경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Workflow 분석 환경은 drag and drop 방식의 웹 기반 GUI 개발 환경으로 소프트웨어 포털에서 공개된 애플리케이션, 소스 코드 활용을 통해 손쉽게 연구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개발 환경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DataON은 안정적인 연구 데이터 공유 활용 및 분석 환경 서비스를 위해 다음과 같은 스펙의 고성능 클라우드 인프라 환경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DataON은 현재 27개의 고성능 GPU를 탑재하고 있으며 내년까지 2페타바이트의 러스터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DataON의 활용 소개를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발표자인 저는 A 기업에서 중기부 과제를 통해 DataON에 등록한 제주도 감귤 농가 센서 데이터와 기상청 기상 데이터를 기반으로 측정되지 않은 날짜의 감귤 당도를 0.5 Brix 이하 오차 범위 내에서 예측하는 AI 모델을 DataON JupyterLab 분석 환경에서 개발해 관련 특허와 논문 실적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KISTI와 국립기상과학원은 딥러닝 기반 강수량 예측을 위한 구름 이동 예측 사례를, 한양대학교는 뇌영상 분석 사례를, KISTI와 대전시는 딥러닝 기반 도로 영상 개체 인식 사례를, 그리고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은 이동통신 기반 비가시권 드론 활용을 이용한 부산항만 대기오염 분석 사례를 DataON을 통해 개발하였습니다. 호주 CSIRO의 2017년 연구 데이터 가치 보고서에 따르면 4년간 연구 데이터 포털 운영 비용은 1,400만 달러이고 이를 활용한 가치 비용은 6,700만 달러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즉 국내 연구자들이 연구 데이터 개방, 공유, 활용 문화에 동참해 DataON이 활성화된다면 국가 자산인 연구활동 결과인 연구 데이터의 체계적인 관리 및 공동 활용을 통해 국가 자산의 손실 방지 및 활용이 극대화될 것으로 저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유속불식 무익억이라고 하는 중국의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곡식을 창고에 가득 쌓아두었더라도 탈곡하여 밥을 해 먹지 않으면 배고픔을 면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말로, 아무리 귀중한 물건이라도 사람의 손을 거치지 않으면 쓸모없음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에 DataON은 연구자들 서랍 속에 쌓여서 잊혀져가는 연구 데이터를 DataON으로 최대한 많이 가져와 다른 연구자들에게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활용 방안과 연구 환경을 제공하는 DataON을 서비스함으로써 서랍 속 데이터가 다른 연구자들에게는 성공의 열쇠가 될 수 있는 DataON 기반 연구 데이터 개방, 공유, 활용 생태계 구축을 위해 앞으로도 DataON에 대한 연구 개발은 지속적으로 수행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21년도 연구 데이터 AI 분석 활용 경진대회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경진대회는 올해 두 번째 개최되는 경진대회로 연구 데이터 공유 활용 활성화 및 DNA 저변 확대를 위해 과기정통부 장관상을 포함한 총 상금 1,400만 원이 걸린 경진대회입니다. 본 경진대회와 관련된 상세 일정 및 참가 방법은 다음 달 KISTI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고, 연구 데이터 개방, 공유, 활용 문화에 동참을 원하시는 연구자분들께서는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미처 설명드리지 못한 DataON의 세부 기능을 5분짜리 동영상을 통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ataON은 국내외 연구 데이터 정보를 한 곳에서 서비스하는 국가 연구 데이터 포털입니다. 연구 데이터의 검색부터 등록까지 연구자들이 DataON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연구자가 데이터를 원하는 검색어를 입력하거나 약 150만 건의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된 데이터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용자들은 해외 연구 데이터는 물론이고 이미지를 통한 자료 검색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연구 데이터 중 나에게 필요한 데이터는 스마트한 검색 필터를 이용해 보다 쉽고 정확한 결과를 찾을 수 있습니다. 수집된 연구 데이터는 이용자들의 다양한 활용 방법을 지원하기 위해 시각화된 화면으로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연구 데이터의 활용을 위해 DOI나 인용정보 생성 등의 기능도 제공합니다. 열람하신 연구 데이터가 유용했다면 다른 이용자에게 추천하거나 나의 관심 데이터로 등록 또는 이용자 공유도 가능합니다. DataON의 특별한 서비스 마이 드라이브를 알아보겠습니다. 마이 드라이브에는 내가 등록한 관심 연구 데이터나 또는 공유된 데이터를 확인하거나 첨부된 파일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연구 데이터에서 활용하고자 하는 파일을 발견했다면 파일도 나의 디스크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이용자께서 활용하거나 공유하고자 하는 파일이 있다면 파일 업로드를 통해 로컬에 있는 파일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융합 연구를 위해 연구자 간의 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인 커뮤니티 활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연구자들은 커뮤니티 만들기를 통해 특정 커뮤니티를 생성하고 관리자로 다른 연구자들을 초대할 수 있습니다. 특정 커뮤니티를 생성해 데이터 공유를 위해 공유 파일을 첨부해 게시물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등록한 게시물은 공유 데이터 목록은 물론 마이드라이브, 커뮤니티에서도 동일하게 노출됩니다. 또한 공유 데이터를 다운로드 및 다른 폴더로 복사도 가능합니다. 등록한 게시물은 공유 데이터 목록 및 자유 게시판에서 댓글과 답글로 연구자 간의 의견 교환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연구 데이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진행 중인 데이터 분석을 위해 캔버스로 이동한 후 분석 플랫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분석 서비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분석 플랫폼 사용을 신청해야 하며 최초 신청 시 관리자의 승인을 통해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마이드라이브, 마이파일에서 분석할 파일을 선정해 마이캔버스로 복사한 후 화면을 드래그해 workflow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작성된 workflow를 실행 버튼으로 수행하고 결과 파일을 저장하면 workflow 분석 결과는 마이디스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연구자가 익숙한 쉘 환경에서 수행할 수 있도록 주피터 랩 연동을 통해 실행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연구자들은 자신만의 연구 데이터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연구 데이터 등록은 총 8개의 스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중 4개의 필수 스텝을 완료하면 즉시 등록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등록하려는 연구 데이터의 서비스 언어를 선택합니다. 기본 정보는 이용자가 등록한 데이터가 검색될 수 있는 기본 정보를 입력합니다. 다양한 입력 정보 중 별 표시가 된 필수 입력 사항만 입력하면 다음 단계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인물 정보에서는 해당 연구 데이터의 최초 생산자에 대한 정보를 입력할 수 있으며 DataON에서 입력 데이터를 관리할 담당자 정보를 함께 등록할 수 있습니다. 연구 데이터의 핵심인 첨부 파일 등록입니다. 우선 연구 데이터의 유형을 선택합니다. 파일의 첨부는 이용자가 로컬에서 보유 중인 파일을 직접 등록하거나 또는 마이드라이브를 활용해 사전에 업로드해 놓은 파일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업로드한 파일에 대한 메타 정보 입력 시 보다 원활한 검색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앞선 정보의 등록이 완료되면 최종적으로 저작권 여부를 설정할 수 있으며 해당 단계를 마치면 연구 데이터 등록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이용자들에게 보다 많은 정보를 공유하기 원한다면 추가 정보 입력이 가능합니다. DataON은 데이터 생태계 전반에 걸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연구자들이 연구 목적을 달성하는 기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혼자 꾸는 꿈은 단지 꿈에 지나지 않는다. 하지만 함께 꾸는 꿈은 현실이다 라고 하는 존 레논의 명언이 있습니다. DataON의 비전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지금 튜토리얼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DataON을 통한 연구 데이터 개방 공유 문화에 꼭 동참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